사람을 쪼개서 분석해보면 육의 몸이 있고 혼의 몸이 있고 영의 몸이 있습니다. 사람의 행위대로 육은 육의 세계에서 받고 혼은 혼의 세계에서 받고 영은 영의 세계에서 받고 살고 있습니다. 이를 부인할 수 없습니다. 시간도 쪼개지 않고 보면 그냥 몇 시인지로만 봅니다. 그러나 쪼개서 보면 시, 분, 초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육체도 쪼개지 않고 보면 몸체 하나로만 보입니다. 그러나 쪼개서 보면 각 지체가 있고 그 기능이 수백 가지입니다. 볼펜도 쪼개지 않고 보면 볼펜 한 덩어리로 보입니다. 그러나 쪼개서 보면 겉손잡이, 심, 심 속에 글씨가 써지는 볼이 있습니다. 우주도 쪼개서 보면 해, 달, 별과 각종 행성과 지구가 있습니다. 쪼개서 봐야 제대로 알게 됩니다. 가정도 쪼개서 보면 아버지, 어머니, 자녀입니다. 쪼개서 봐야 제대로 알고 대하게 됩니다. 쪼개지 않고 보면 두루뭉술하게 대하게 됩니다. 모든 것을 쪼개서 봐야 제대로 봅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하나님과 예수님 믿는 것이지 뭐가 달라. 구원도 다 똑같지. 천국이 낙원이고 낙원이 천국이지. 하며 두루뭉술하게 보고 믿으면 수고는 수고대로 하면서 손해를 보게 됩니다. 구약 구원의 차원이 다르고 신약 구원의 차원이 다르고 성약 구원의 차원이 다릅니다. 구약은 종대우, 신약은 아들 대우, 성약은 신부 대우를 해줍니다. 같기는 뭐가 같습니까? 행한 대로 대해주는 하나님의 법이 있기에 하나님은 법대로 행하시고 시대의 차원대로 대해주십니다.